당신의 얼죽아 습관이 면역 체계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건강 질문. 그럼 에이아이.
매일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당신 몸의 면역 시스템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무척 차가운 음료가 몸에 일으키는 두 가지 주요 부담 요인 알려드릴게요. 첫째, 체온 유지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쓴다. 차가운 음료가 몸에 들어오면요, 우리 몸은 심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해요. 이 과정에서 면역세포가 써야 할 에너지의 일부가 체온 유지에 동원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면역 체계가 평소보다 비효율적으로 작동하게 되죠. 특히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방어 기능이 약해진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위장 기능이 일시적으로 위축된다. 찬물이 위장으로 들어가면 위장 주변 혈관이 수축해요. 그러면서 위장 운동이 일시적으로 느려집니다. 소화 효소 분비와 활동도 느려지면서 음식이 위장에 오래 머무르게 돼요. 소화가 더뎌지는 거죠. 이런 소화 기능 저하는 배가 빵빵해지거나 만성적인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 마시는 차가운 음료가 면역력과 소화 기능에 부담을 주고 있는 건 아닌지 궁금하다면 그럼 에이아이에게 하루에 마시는 차가운 음료의 종류와 양, 최근 컨디션을 알려주세요. 위장 부담 정도를 분석해드립니다. 건강 질문. 그럼 질문 시작해볼까요?